아, 오늘은 바다 낚시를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을 갈까 바다를 갈까 했는데 바다가 무척 그리워서 이렇게 바다로 나오게 됐습니다. 오늘은 열세 물, 예, 이제 물, 물이 좀 죽어, 죽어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예, 만조로 가고 있습니다. 초들, 초들물이 일곱 시경에 시작해서 만조가 세, 오후 세 시인데 거의 다 됐네요. 아, 오늘 조과는 이렇습니다. 여기 그래도 씨알 괜찮은 감성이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했는데 그냥 살려주겠습니다. 가라. 너도 가, 아유, 예, 너도 가고, 아우, 너도 가고. 그래도 얘, 얘가 좀 씨알이 괜찮았네. 자, 가. 안녕. 이렇게 오늘 날씨가 좋은 날이 했는데 뭐 다섯 마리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저기 앞은 완도의 부속섬들입니다. 정말 좋습니다. 저는 낚시를 해볼까 하는데 한 1시간 만조가 되려면 남았는데 그냥 낚시는 하지 않고 이렇게 어우 차가워 바닷물에 물을 담그는 걸로 대신하려고 합니다. 저기 송구름이 참 예술입니다. 저기 이제 그늘에 가서 좀 쉬었다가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낚시는 그냥 즐겁게 했습니다. 찰칵.